안녕하세요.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어, 이번에도 그 고추를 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음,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정체불명의 티스푼, 어, 그 정체불명의 티스푼이 과연 뭘까? 어, 제가 굉장히 그게 궁금했어요. 고추 심기 전에 저 사람들은 뭘 집어넣는 걸까 하고. 자, 이 전에 나왔던가요? 어, 이거요. 뭘 집어넣는 걸까요? 이 구멍에. 그래서 이걸 찾아봤더니 어, 이게 이제 미량 요소하고, 자, 이름은 바사코트라는 그 완효성 코팅 비료예요. 제가 찾아보니깐요. 자, 그래서 이 바사코트를 검색을 해보면은, 자, 이제 이 코리아 아그로 아까 그 싸, 그 같은 그 적인가 본데, 자, 이 독일에서 어, 코팅을 해서 나오는 완효성 그, 어, 비료인데, 이렇게 뿌리에 직접 닿아도 어, 상관이 없다라고 그러네요. 그렇게 안전할 정도로 코팅이 잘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산이라고 그러나요? 그 모가 어릴 때 그 필요한, 성장을 하는데 필요한 그 인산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성분이 있는데, 아, 그거를 그 잘 빨아먹지 못하는데 그 성장을 돕는다는 얘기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타회사 제품 M사 코팅 비료와 P사 코팅 비료 그리고 바사코트를 사용했을 때, 자, 보시면 잎사귀 색깔을 한번 잘 보세요. 어린 묘인데 굉장히 잎사귀가 진하고 영양 상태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뿌리도 봤을 때, 예, 활착이 굉장히 타사 제품하고 비교했, 비교했을 때 잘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생육을 돕는, 어, 그런 농약이 있다, 그 화학 비료가 있다라는 건데, 이 제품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은요, 음, 이거예요. 여기에 뭐 바사코트 플러스 육 엠, 바사코트 플러스 구 엠, 그 다음에 바사코트 플러스 삼 엠, 요렇게 세 가지 제품이 있는데, 이 삼 엠, 육 엠, 구 엠이 뭐냐면 그 어, 이 비료에, 이 비료의 코팅 비료의 유효 기간인 거예요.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아, 그런 제품을 쓰시게 되면 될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그거예요. 그냥 이것만 주면 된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그 밑거름을 준 상태에서 보조제 역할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밑거름을 준 상태에서 우리가 추비들을 많이 주게 되잖아요. 근데 이걸 사용함으로 인해서 추비를 안 줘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추비 줄 걸 이 바사코트라는 제품으로, 어, 주면 된다는, 어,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바사코트는 칼슘을 제외한 작물에 필요한 모든 양분을 완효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천천히 공급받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만든 제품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아, 이게 자꾸 제품 홍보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그런데, 자, 이걸 제가 왜 자꾸 길게 설명을 드리냐면, 아, 이렇게 고추 심기 전에 외국에서 넣었던, 아, 그러한 제품들이 국내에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이걸 사용한 농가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거죠. 한국농수산티비에서, 자, 광고를 건너뛸게요. 자, 홍보를 하는데, 자, 이 논산시의 뭐 연산농약사 대표신가 보죠. 어, 이분이 홍보를 하는 건데, 한번 구매하면 거의 백 퍼센트 재구매를 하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제품 홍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볼게요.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예, 바사코트요. 한 수저 이렇게 넣고. 가장 이상적인 건 여기에 흙을 살짝 미세히, 뭐 안 덮는 분도 계시긴 한데 일단 덮는 걸 권장드릴게요.
자, 아까 우리 그 외국 영상에서 봤던 거의 똑같죠? 단지 이제 이 농약사 대표분은 그 바사코트라는 그 보조제를 넣고 흙을 덮어주고, 아까는 흙을 안 덮어주고 그냥 바로 심는 걸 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날짜가 지금 오월 이십팔일이에요. 그러면은 벌써, 어, 급한 사람들은 뭐 사월 이십일부터 서리가 오든지 말든지 정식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관행적으로 그 농사 지시는 분들이. 그 이유는 빨리 심어서 빨리 홍초를 만들어서 가격이 좋을 때 팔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약 거의 저희 동네 기준으로 보면 한 달 가까이 늦은 거예요. 오월 이십팔일이면. 그럼 이날 제가 고추를 심으러 가면 또 우리 지역에선 그럽니다. 야, 그렇게 게을러 터져갖고 무슨 고추 농사를 짓는다고 때려쳐, 농사 짓지 마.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
자, 근데 이 사람은 오월 이십팔일 날 거의 유월 달이 다 돼갖고 고추 심은 게 어떻게 됐는지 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데, 어, 늦은 고추 정식 이 주 먼저 심은 고추와 생육을 따라잡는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늦은 고추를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도 작년에도 항상 해마다 모종철은 바쁘니까요.
어.
작년에도 제가 오월 십팔일경에 심었었는데요. 좋은 제품들을 사용해서 한 달 반 정도 사이에 저희보다 보름 이상 빨리 심으신 분들 다 따라잡았어요.
어, 올해는 더 늦었죠?
예.
우와, 무슨 개주도 아니고 따라잡아서. <laughs>
뭐 마법의 개주 이상으로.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유월 팔 일이니까 이제 십삼 일밖에 안 됐네요.
예, 이 주가 채 안 됐죠.
자, 정식하고 십삼 일 만에 자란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는데,
이 주면은 이게 막
이렇게까지 나오네요.
자, 어떤 차이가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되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 주 만에. 이 주도 정확하면 이 주도 안 됐으니까 심고 줄도 오늘 뗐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특별히 보니까.
자, 이렇게 정식을 심고 십삼 일 만에 고추가 자란 모습인데요. 어, 이거를 어떻게 비교를 했냐면 고추 그 대공이라고 그러죠. 그 굵기를 이제 비교를 한 거예요. 아, 이 지금 팔 점 육일 밀리미터가 나오는 이 고추는 다른 농가보다 이 주를 늦게 심은 겁니다. 자, 그래서 팔 점 팔삼 거의 구 밀리미터까지 나오고요. 자, 이분이 이제 고추모를 팔은, 어, 이분보다 한 이 주를 더 일찍 심은 집 고추를 또 측정하는 모습이 나와요. 자, 이렇게 인근의 동일한 모종의 고추와 비교를 했습니다. 이, 이쪽 아랫밭이 이 사람 밭이고 그 우에 다른 어머니 밭이겠죠. 자, 이 주를 먼저 심은 고추. 자, 육 밀리미터가 채 안 나오죠. 역시 육 밀리미터, 그 육 밀리미터에 가까운 굵기가 나오고요. 자, 이분 또 다른 밭인데 이분은 육 점 사 밀리미터. 자, 이렇게 진짜로 그 보조제가 그 따라 생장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들이에요. 따라잡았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어, 자, 그로부터 시간이 더 지났을 때, 자, 인산과 미량 요소 공급에 중요하다는 거죠. 생육 초반에. 근데 이제 대부분의 관행농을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추비를 줘야 되는 시점이 오면, 어, 인산과 미량 요소가 아니라 복합 비료라든가 요소를 헛골에다 그냥 막 뿌려버리죠. 하얗게 그냥 잔뜩 먹고 잘 크라고. 자, 그런 것과 고추 심기 전에 티스푼 하나 주는 거, 그 효율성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에스오지를 많이 공급을 하세요. 사실 근데 그거
자, 이, 이분이 그 박남음 씨라고 코리아 아그로 대표분이신가 본데 굉장히 젊은 분이신데, 어, 어떻게 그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 제가 보니까. 자, 그래서, 어, 이 제품 홍보니까 여러분들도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자, 실제 그러면은 어떻게 자랐냐 이거죠. 아까 그 밭이. 아, 이거 같네요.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오월 이십오일 날 심어서 한 달 뒤의 모습이죠.
야, 유난히
오른쪽 왼쪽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그러니까 이쪽이 오른쪽이 바사코트를 파구 처리한 곳이고
예, 예. 왼쪽은 근데 한 삼 일 정도 간격으로 심긴 했어요.
이쪽은 파구 처리 안 한 곳. 네네.
그러니까 더 늦긴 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 일 먼저 심긴 했는데 여긴 삼 일, 삼 일 후에 심으시고, 예.
예, 예. 예, 근데 삼 일 차라 보기엔 너무 많이 차이 나죠. 삼 일이라 보기엔.
바사코트를 파구 처리한 곳이 생이 훨씬 빠르네요.
예, 예. 아예 상대도 안 됩니다, 정말로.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아까 유기농부 임성준 씨나 담양의 고추 아빠가 두둑을 만드는 걸 따라할 겁니다 했는데, 이 고추밭 역시도 두둑과 헛골의 크기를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거의 일 미터에 오십 센티미터. 이게 이제 바뀌어가는 그 재배법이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 공통점이 똑같은 공통점들이 나타난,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면.
저기 보이잖아요. 층이 지는 곳이 바사코트 작다가, 예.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생육이 계속 안 좋다가, 아, 안 좋다기보다는
자, 이분도 보시면 주간 간격이 거의 오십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떨-,
상대적으로 안 좋다가,
넓죠?
상대적으로 떨어지죠.
예.
고추와 고추 포기 사이가 굉장히 넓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갑자기 여기서부터 생육이 좋아지는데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여기서.
이게 바사코트를 파구 처리한 곳으로 이렇게 가다가 파구 처리 안 한 곳부터
예.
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예, 마-, 정말 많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외국의 그 농업 사례들이 우리나라에 빠르게 도입되는 것들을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이 동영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헛골이 허옇게 될 정도의 추비를 뿌릴 건지 아니면 고추 심기 전에 그 티스푼 한 스푼에 그 보조 추비를 주고 이렇게 빨리 성장시키면서 건강하게 키울 건지, 어떤 게 더 효율성이 높은지 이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헛골을 추비를 주지 않기 때문에 다 덮어도 되는 거예요.
비닐 멀칭이나 이런 것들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 이 코리아 아그로에서 정말 고추 심을 때 중요한 거, 별거 아닌 것 같고 신경 안 썼던 거 가장 중요한 설명을 해주는 동영상이 있어요. 그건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자, 이런 겁니다. 고추 정식날 이것만 신경 써도 병이 줄고 수확량이 늘어난다. 그 외에도 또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코리아그로입니다. 올해는 윤달이 낀 해로 사월임에도 기온이 매우 낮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노지작물을 하기에 매우 어려운 조건입니다. 오히려 평소 적기보다 늦게 심는 게 나아 보일 정도로 기상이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까지 고추 정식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고추 정식 날 한 가지를 더 신경 쓰면 병충해도 적어지고 생육도 좋아지면서 고추를 더 많이 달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식날 고추를 심는 방향의 중요성입니다. 똑같이 고추를 심는 것이지만 단순히 이 고추를 심는 방향에 따라서 말씀드린 것처럼 병 발생도 줄일 수 있고 생육도 좋아지면서 고추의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고추를 심으면 Y자 모양으로 방아다리를 가지고 간다고 그랬는데, 어, 저는 이제 다분지 고추로 갈 거니까, 아, 다분지 고, 고추도 가면서 이것도 병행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Y자로 벌어진 가지 모양이 헛골을 향하게, 헛골을 향하게 이렇게 심어줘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가지 끝에서 고추가 계속해서 이 헛골 방향으로 자라게 될 거고요. 이거 역시도 헛골 방향으로 자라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런 거 그 개의치 않고 대부분의 그 관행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이 이런 것까지 따지면서 할까요? 아닙니다. 그냥 삼천삼백 포기를 심어야 되니까 고추 갖다 꽂고 흙 떠붙기 바빠요. 그래서 이런 거 신경 거의 안 쓰죠. 그러면은 이 고추는, 이렇게 된 고추는 이쪽 고랑을 따라 자라게 될 거고, 얘는 바깥으로 나오려고 그럴 거고, 거의 다 이렇게 심어졌다면 어떻게 돼요? 이 가지와 이 가지가 서로 싸움을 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분명히 이렇게 된 모양으로 심어진 고추의 일부는 죽거나 크지 못하고 다른 나무에 비해서 어, 생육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될 거예요. 햇빛을 못 받았기 때문에. 반면에 이렇게 심게 된 고추들은 균일한 모습으로 키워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고추를 끝까지. 그래서, 어, 품질이나 수확량 증가에 도움이 분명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실제, 어, 이런 내용을 실제 그, 그렇게 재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추천해 드린 분 중에. 자, 그분이 누구냐면, 어, 제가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어, 이분이에요. 담양의 고추 아빠. 자, 아까 심을 때 소개해드렸던 이분인데, 어, 올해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다음에 고추 아빠입니다. 오늘은
자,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 육묘에 실패를 해가지고 급하게 심느니라고 그걸 신경을 못 썼다고 그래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 작년도에는, 어, 그렇게 심은 모습을, 어, 볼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보니깐요. 자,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담양 고추 아빠입니다.
자, 이 고추 나무까지 방향을 한번 잘 보세요. 이 뒤쪽도 그렇고 어때요? 전부 아까 그 이전에 말했던 이 방아다리가 전부 헛골을 향해서 일률적으로 쭉 심었어요. 근데 이분은 왜 이렇게 심는 게 가능하냐? 많이 안 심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손가락 갖고 혼자서 그냥 살살 심으면서 다니니까 이렇게 가지 방향까지 헛골을 향하게, 어, 그 심는 그 재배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은 뭐가 또 장점이냐면, 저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한 가지를 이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방향을 잘 맞춰서 키운, 어, 이렇게 정성 들여서 키운 고추가 열매를 달았을 때 모습이 어떠냐면, 자, 이런 겁니다. 자, 고추가 저희가 정식이 되고 첫물고추부터 해가지고 수확에 들어가면 뭐 많게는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까지도 하시는데, 어, 그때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분 같은 경우 어때요? 고추가 전부 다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가지를 헛골 쪽을 향해 주면 고추가 헛골을 향해서 열매가 달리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고추를 수확할 때 그 저희가 이제 고추 수확할 때 사람을 이렇게 쓰게 되는데, 그때 굉장히 작업의 능률을 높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무를 뭐 후벼 파고 꺾고 이런 모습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계속해서 끝까지 커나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그 고추 따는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 게, 그게 어디에서부터 시작이냐면 고추를 심는 순간부터 결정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어, 정식 전에 어, 관수 장비, 점적호스라든가 이런 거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 취향에 따라 바사코트라는 그 생장 보조제를 줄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심는 방법, 이 상토와 그 두둑의 높이가 균일하게 심는 거, 그 다음에 그 생장을 원활하게 시키기 위해서는 고추의 방아다리 방향이 헛골을 향해야 된다는 거, 어, 그런 모든 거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삼천삼백 포기를 삼백 평에 심을 때, 어, 미친놈 소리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농사를 짓는 분들은. 하지만 그 결과론적으로 봐서는 이 담양 고추아빠처럼 굉장히 장점들이 많은, 그리고 이분은 실제 그런 것들을 실천을 해나가는 과정이죠. 어, 그래서 이제 저는 내년도에, 어, 제가 미쳐보겠습니다 하는 이유들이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그 오늘은 고추 어떻게 심어야 하나까지 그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제 생각을, 제가 공부한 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귀농을 해서 하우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관행농을 따라가면서 그분들만큼 농사를 짓고 잘 지을 수 있으려면 결국은 농약도 여덟 번, 열 번 따라쳐야 되는 거고, 근데 저는 돈도 없어요. 빈손으로 귀농을 해갖고. 그랬을 때 이런 거죠. 자, 삼천 주에서 사천 주를 씨를 사서 그 제가 모를 키운다 그러면 어, 그 가격으로 따지면 약 삼십이만 원이 돼요. 종잣값이. 그리고 상토도 사야 되고 트레이도 사야 되고, 그랬을 경우에 여기서만 소진되는 비용이 대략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오천 원 정도, 사십만 원이 조금 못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없는 하우스를 구하기 위해서 하우스를 가진 이 집 저 집을 아쉬운 소리를 하면서 다녀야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고추모를 일찍 키우기 위해서는 그 전기 필름을 또 깔아야 되는 거고, 활대도 있어야 되고 비닐도 있어야 되고 보온 덮개도 있어야 되고, 물을 주기 위해서 호스와 조리개, 그리고 약 칠십오 일에서 구십 일 동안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 관리를 한 시간씩만 한다고 그래도 약 이백칠십 시간의 그 시간이 필요한 거죠. 반면에 생각을 바꿔서 어, 많게 칠백이십 주를 심는다고, 더 많게 그냥 구백 주를 심는다고 했을 때 오백 원씩 모를 산다라 그러면 어, 그 목값 오구 사십오, 사십오만 원에다가 그 모를 실어 올 수 있는 그 차량, 트럭과 기름값과 그리고 그 실어 오는 그 시간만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자, 가성비가 어느 게 더 높을지, 동일한 양의 수확이 가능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농사를 택하시겠습니까? 자, 고추를 심는 과정까지 제가 비교 설명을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항상 생각하는 농부, 공부하는 농부, 마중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를 받아야겠습니다.